국민들이여, 제발 정신을 좀 차리고 깨어나십시오. 한국에 이미 조선족 팔십만 명 거주하고 있습니다. 광진구 자양동 차이나타운, 영등포구 신길동 차이나타운, 영등포구 대림동 차이나타운, 영등포구 가리봉동 차이나타운, 영등포 구로동 차이나타운. 이 지역은 준공 한족이 접수한 상태입니다. 금천구 독산동 차이나타운, 관악구 봉천동 차이나타운, 관악구 흑석동 차이나타운, 종로구 명륜동 차이나타운, 일산 차이나타운, 연희동 차이나타운, 연남동 차이나타운, 신길동 차이나타운, 독산동 차이나타운, 인천 차이나타운, 평택시 차이나타운, 중국인 육십만 명 이주계획으로 개발 중인 곳입니다. 수원 팔달구 차이나타운 세븐, 안산시 원곡동 차이나타운, 시흥시 정왕동 차이나타운, 강원도 정동진 차이나타운, 대구 중구 차이나타운, 대구 달서구 차이나타운, 부산시 차이나타운, 전남 진도 차이나타운, 천만 평 땅에 십칠조 원 투자해서 건설 중인 곳입니다. 전남 여수 차이나타운, 전략적으로 확보, 전남 광양 차이나타운, 전략적으로 확보, 준공자본이 제주도 접수 중입니다. 제주도 차이나타운, 신제주 차이나타운, 서귀포 차이나타운, 한라산 자락 차이나타운, 제주도 애월읍 상가리 삼십사만 평 건설 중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중공에게 접수되고 있는 중입니다. 국민들이 깨어나서 막아야 합니다. 총칼로 싸우는 것만이 전쟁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는 친중 친북 세력들과 체제 전쟁 중입니다. 한동훈이나 민주당이나 국민의힘 일부 의원들이나 중국에 쎄쎄하면 된다는 정치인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민법 활성화하겠다고 언론에 보도되고 있는데 국민들은 이런 상황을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인 무비자 입국 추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더해 이민법 활성화 법안이 통과되면 해마다 백만 이상씩 쏟아져 입국할 것이고 전국의 차이나타운을 중심으로 모여들 것입니다. 그러면 십 년 안에 홍콩과 똑같은 상황이 발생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이십 년 체제가 완전 바뀌는 시기에 홍콩 인구 칠백오십만 명, 그중 중국인이 백만 명이 넘었습니다. 홍콩이 중국에 반환된 날이 천구백구십칠 년 칠월 일일입니다. 홍콩의 체제가 완전히 변한 시점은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입니다. 이날 중국 정부는 홍콩에 대해 홍콩 국가보안법을 제정 및 시행한 날입니다. 이 법은 국가 분열, 정부 전복, 테러리즘, 외세와의 결탁을 범죄로 규정하며 홍콩의 법적 체제와 자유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는 일국양제 원칙의 훼손으로 간주되어 홍콩 내외에서 심각한 논란과 반발을 불러일으켰고 유혈 사태가 발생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법 시행을 기점으로 홍콩의 자치권과 기존 체제가 사실상 중국 중앙정부의 통제 아래 들어갔다고 평가합니다. 중국은 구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오랜 시간 동안 입법, 사법, 행정을 장악했고 결국은 홍콩은 자유를 빼앗겼습니다. 결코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당면한 우리의 얘기입니다. 깨어나십시오. 우리 후손들에게 더 좋은 대한민국을 물려주어야 합니다.